네, 안녕하세요. 저는 XPVPX인데요. 지금 규혁님이 학원 가가지고 제가 몰래 규혁님 컴퓨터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규혁님 보통 4대4 많이 하던데 전 4대4보단 1대1을 많이 합니다. 잠깐만요. 규혁님은 지금 4시에 오신다 했거든요. 한 30분 남았는데 30분 안에는 게임을 끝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원을 먹어서 이거를 가지고 여러 가지, 이번에는 좀 방어적으로 보다는 그냥 공격적으로 갈게요. 근데 규혁님 채널 구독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도 조만간 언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가 부서졌네요. 일단 저는 옐로우를 한번 처리하기 위해서 곡괭이를 사가지고 한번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 노갑바 철검이네요. 그러면은 좀 근데 이해를 못하겠는 게 갑옷을 하는 게 좋잖아요. 꼭 이렇게 갑바 대신에 이렇게 칼을 하는 애들이 있어요. 잡고 바로 이렇게 침대 라고 해서 바로 이렇게 오케이. 자, 한 팀 컷 해주시고, 자, TNT까지 사가지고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이트랑 등등 많은 팀들이 남았는데 일단 그레이랑 레드랑 싸울 것 같으니까 저는 화이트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도끼랑 이런 건 혹시 모르니까 사놓고, 여기서 날카업글이랑 강화된 갑까지 하면 아주 좋죠. 자, 이거를 이렇게 세팅하고 바로 화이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평가를 해서 규혁님 영상을 보시고 지금 이 제가 찍는 이 영상을 보시고 뭐가 더 잘했는지 판결을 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영상에다가 댓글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근데 화이트 팀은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요? 화이트 에메랄드 갔나요? 에메랄드 간 것 같은데. 그럼 저도 뒤따라서 에메랄드로 가죠. 에메랄드로 가서 템을 맞추면 참 곤란하거든요. 와, 다 그냥 이렇게, 와, 그냥 다 서로 부수고 난리가 났어요. 아, 죄송합니다. 근데 이제 절 부수러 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대비를 해야 돼요. 그냥 저기다 양털 한 번만 더 덮어주죠. 캐고.
자, 그 다음에 살아있는 게 화이트랑 그린이죠. 일단 레드는 탈락을 해서 그레이를 잡으려면 저쪽으로 좀 멀게 돌아가야 되네요. 여기서 이렇게 가서 제 집은 아무도 안 오네요. 이상하게. 화이트 집에 있을까요? 아니네요. 근데 진짜 화이트가 애들을 다 잡고 다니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저한테 올 것 같은데 일단 갑옷을 해주고 그리고 철갑을 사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 침대 문은 별로 그냥 안전한 것 같으니까 애들을 잘 보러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메랄드에도 애들이 있을 것 같은데 에메랄드에 한번 가서 보도록 할게요. 이상하게 아무도 없네요. 아무도 없고. 아, 아쉽다. 와, 아슬아슬했다. 근데, 와, 아슬아슬했어요. 와, 순간 쫄았다. 제 다검이 없어요. 그래서 좀 빡셌던 것 같네요. 저도 에메랄드를 2개만 더 먹어서 다갑을 맞추는 게 좋을까요?
어디서 이렇게 싸대는지 궁금했는데 참 나왔네요. 여기에 나왔죠? 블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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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로키. 오케이, 잡았습니다. 마지막 그레이 어디 있을까요? 그레이가 요거를 위치 추적을 해야 되겠네요. 여기에 있네요. 이쯤입니까? 한 이쪽으로 와. 그린 기지인 것 같은데 일단 다 버리도록 할게요. 오케이. 아, 아쉽다. 아, 이거. 저 여기서 팝을 좀 사가지고 갈게요. 자, 여기서 바로 그린 쪽으로 가. 아, 애매한데. 오케이, 걸렸죠? GG. 자, 이렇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